DMR을 대체할 총을 찾으십니까? 강력한 AR을 원하십니까?
AR과 DMR의 끔찍한 혼종 뮤턴트가 있습니다.
마사지. 파밍을 아무리 해도 DMR이 없다고요. AR 중에서도 강력한 걸 원하신다고요. 이 뮤턴트는 AR 중 최고로 높은 49 데미지로 한번 써보면 다른 AR은 들고 싶지도 않을 깁니다. 보십시오. 뮤턴트 없이 AR을 먹을 바에는 샷건을 두 개 들겠다는 사람도 있다 아닙니까?
짜잔.
오, 드디어 나의 최애총 뮤턴트가 나왔는걸?
삐리삐리 삐리삐리. 뮤턴트는 이러한 강력한 데미지를 기반으로 연사도 필요없이 점사와 단발만 있습니다. 왜 연사가 없겠습니까? 한번 클릭당 두 발을 적의 인중에 꽂아주는 점사를 이용하여 적이 앞에 맞닥뜨리는 순간 무려 10,000이라는 수치의 저지력으로 따당따당 조져버리면 적은 따당따당으로 떨어질 깁니다.
따당따당.
그리고 특화된 단발을 이용하여 49라는 강력한 데미지로 적들의 후두부에 막사칠로 마사지를 해줄 수 있다 아닙니까? 이 뮤턴트는 DMR이 없을 때 대용으로 아주 안성탕면입니다. 비슷한 총으로는 똥16이 있는데 똥16 상위 호환이라고 할 만큼 데미지와 저지력에서 높은 성능을 보여줍니다. 이라면 또 우리 M16이라고 할 땐 언제고 이번엔 똥16이라고 펌하네 라고 하실 수 있는데
저도 먹고 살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표커TV는 광고주를 모십니다. 총소리 또한 더 말할 것도 없습니다. 기본 총기 사운드가 엄청나게 우람한데 소음기를 껴도 별 차이가 없게 만들어 총소리로 반동 차이 느끼는 분들을 위한 배려까지 했다 아닙니까? 그리고 DMR보다 우수한 반동 회복을 가지고 있으며 7탄이 갖고 있는 높은 데미지와 같은 탄약을 쓰는 스크스와 스르륵보다 장탄수는 10발이 더 많다는 놀라운 사실. 이래도 안 좋다고 난리 부르스를 지키는 분들이 있을 낀데 낙하산 내리자마자 뮤턴트 있으면 안 쓸 깁니까? 보십시오. 얼마나 좋은 총이면 뮤턴트를 들었다는 존재만으로도 적은 금방이라도 지려버릴 것 같은 움직임으로 저를 바라본다 아닙니까?
어우, 똥마려. 어우, 어떻게 해야 되지? 어우, 페이크다.
응, 로비로 나가서 싸. 사용만 해도 적들이 오지고 지리고 11월에 겨울왕국2가 렛잇고하게 만드는 마력의 총. 지금 당장 구매하이소.
Tell me pretty lies, look me in the face. Tell me that you love me, even if it's fake.